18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 곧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은 우리 둘이 아닌 하나가 될 때임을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한 성령님 안에서의 하나됨을 말씀합니다. 즉 우리 각 사람이 서로 하나로 뭉쳐야 혹은 하나로 뭉치자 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일찍부터 예수님은 이 사실을 밝히셨죠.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자신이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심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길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통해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나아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구원받는 길은 예수님을 통해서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이, 곧 예수님 외에는 다른 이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외에 다른 이와 다른 이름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에게 오는 유일한 길이고 그 길을 통해서만이 구원받을 수 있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세상에는 서울로 가는 길이 여러 길이 있습니다. 국도도 있고 고속도로도 있고 지방도도 있습니다. 고속도로에도 경부가 있고 중부가 있고 중부 내륙이 있고 동해길 등이 있습니다. 차도도 있고 하늘길도 있고 또 기차길도 있습니다. 자가용으로도 갈 수 있고 승합차, 택시, 오토바이, 자전거 여러 가지를 통해서 서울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은 여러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둘이 아닌 하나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수님과 둘이 아닌 하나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수님과 둘이 아닌 하나가 되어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길이 되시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과 인품과 사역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하나 되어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임을 믿어 의심치 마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께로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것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아버지께 나아가게 됨을 깨닫게 하소서. 둘째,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은 곧 구원받는 것이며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만이 그 길이 되시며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와 다른 이름을 하나님이 주신 적이 없음을 믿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 되심을 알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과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과 신앙생활은 마침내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는 결과가 초래할 수 있음을 알고 두렵고 떨며 예수님과 하나됨을 향해 나아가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사역을 따라 살아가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